어, 잘한다. 어, 예. <laughs>
응.
어. 많으신 하나님, 할렐루야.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밤 또 우리 현준이 멋진 꿈 꾸고 예쁜 꿈 꾸며 자게 하시고 꿈꾸고 생각도 잘하게 하시고 마음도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아이로 자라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
할렐루야.
아멘.
아멘.
<laughs> 잘 자. 음, 잘 자. 현주 잘 자야지.
다다.
사랑해.
사랑해.
Good night.
근데
<laughs>
아빠 보고 싶었어. 빨리 와.